우리의 소울푸드인 라면, 라면의 충격적인 열 가지 비밀들을 알려줄게. 첫 번째, 라면 봉지를 보면 계란이 올라간 라면과 그렇지 않은 라면이 있어. 계란이 올라간 라면이면 그 라면은 계란과 궁합이 잘 맞는 라면이니 계란을 넣어 먹으면 맛있어. 두 번째, 짜파게티 컵라면엔 물을 버리는 구멍이 없어. 이유는 봉지라면과 달리 물을 버리면 안 되기 때문이야. 세 번째, 너구리 컵라면에 물을 붓고 사 분을 기다리면 너구리 눈에서 하트가 생겨. 이때 바로 열어 먹어야 너구리 컵라면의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어. 네 번째, 너구리 조리의 표지사진은 코요태 빽가가 찍었어. 다섯 번째, 비빔라면의 소스를 너무 열심히 짜지 않아도 돼. 왜냐하면 정량보다 더 드렸어요. 여섯 번째, 라면의 색이 노란색인 이유는 리보플라빈 비타민 비투를 임의로 추가했기 때문이지. 일곱 번째, 라면을 끓일 때 수프 먼저? 라면 먼저? 고민은 nope. 수프를 먼저 넣고 끓여야 맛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으니 둘 중 아무거나 먼저 넣어도 상관없어. 여덟 번째, 라면 국물엔 찬밥을 말아먹는 것이 더 맛있어. 찬밥은 잃어버린 수분을 찾으려고 국물을 흡수해 양념이 밥알 속으로 들어가 더 맛있어. 아홉 번째, 라면의 유통기한은 길다? 아니야. 라면의 유통기한은 보통 오에서 육 개월에 불과해. 열 번째, 라면 회사에서 십 년간 근무했던 사람의 말인데 면을 공기에 노출시키면 쫄깃쫄깃하다는 말은 다 알고 있지? 근데 그거 쫄깃쫄깃한 거 아니고 면이 안 익은 거예요. 근데 라면 얘기하니까 출출하지 않니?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?